이 문제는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OR 선분의 길이를 이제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OR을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라는 거지. 그럼 세타에 관한 식 이거 떠올려 보면, 또 세타에 관한 식 하면 어떤 공식이 떠올라야 되냐면 사인 법칙. 그래서 각을 한번 찾아볼게요. 확대를 해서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 요거 더하기 요게 3세타니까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3세타가 되겠지. 그런데 요 삼각형은 합쳐서 파이가 돼야 되니까 요거 두 개 더해서 뭐가 되는 거야? 3세타가 되면 얘랑 세 개 더해가지고 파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3세타가 없어져야지 이제 파이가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요게 반지름으로 OP랑 OQ가 똑같으니까 요건 3세타를 반씩 나눠 갖는다고. 2분의 3세타, 2분의 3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요 삼각형 ORQ 삼각형이 이제 메인인데 OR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요 삼각형을 보면 요 삼각형에서 요 세타는 요 2분의 3세타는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얘지. 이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똑같으니까. 그래서 요 R각이 2분의 세타가 돼요. 얘가 2분의 세타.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해서 2분의 3세타니까 요 Q각은 요거 뭐 알아도 할 수 있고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지. 끝났어요. 요 삼각형을 따로 한번 가져와서 그려보면 이제 ORQ 삼각형을 따로 가져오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O, 얘 Q, 얘가 R인데 얘가 세타, 얘가 2분의 세타, 얘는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 요렇게 정리할 수 있거든. 그런데 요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길이를 X. 그리고 우리가 아는 길이가 또 뭐 있어? 뭐 있어? QR 아나? 모르잖아. 우리가 아는 길이 뭐 있어? OQ 있죠. OQ는 원의 반지름이에요. 1. 그러면 1에 마주보고 있는 각이 얘, X에 마주보고 있는 각이 얘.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을 알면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사인 2분의 세타에 마주보고 있는 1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에 마주보고 있는 x다. 그런데 이거 사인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는 사인 2분의 3세타거든. 그걸 1로 곱하면 x가 구해지죠. 그래서 x는 사인 2분의 세타분의 사인 2분의 3세타다. 다시 한번 요걸 1로 곱했는데 얘는 사인 2분의 3세타야. 그러면 요 녀석에다가 이게 OR이거든. 세타는 0으로 갈 때를 붙이면 끝. 세타를 0으로 보내면 사인 2분의 1세타 사인 2분의 3세타는 세타들의 계수. 기억나지? 그래서 답은 3이 되겠습니다. 끝.